굿모닝 초대석, 오늘은 국회 예결위원을 맡고 있는 주영순 새누리당 전남도당위원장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그 먼저 십구 대 때 이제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의정활동을 시작하셨는데 지난 이 년여 동안 어, 좀 의정활동 하신 소감 먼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예, 산업계, 경제계에서 그동안 활동을 하다가 십구 대 국회 비례대표 육 번으로 저희가 이제 국회 등원을 했습니다. 등원을 할 때는 지역 경제가 너무 어려우니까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는 게 가장 첫째 목표였고, 두 번째는 이제 국민 대통합과 우리 지역이 정치적으로 너무나 좀 편중된 그런 것이 있어서 정치 발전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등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국회가 이제 열리는 날에는 국회에서 또 쉬는 날에는 전남 곳곳을 다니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칠월 삼십일 재보궐선거가 있지 않았습니까? 칠삼구 재보선 결과를 호남 민심의 변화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에 대한 견해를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그거는 지난 예, 대통령 선거 때도 처음으로 이십오 년 만에 두 자리 숫자가 나왔습니다. 그 후로 이제 칠삼 보궐선거에서 순천에서 우리 이정현 후보가 당선이 됐고, 그 외에 나주 화순에서도 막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또 영광 함평, 담양 장성에서도 우리 후보가 나와서 십구 퍼센트 이렇게 많은 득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난 대선 때부터도 지역 민심이 조금 변화를 했고, 특히 그 육사 지방선거로 인해서 전남에서 무소속들이 새정치연합하고 결전을 붙어서 팔 명이나 무소속 후보들이 당선됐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이미 우리 호남 정치가 많은 변화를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주 민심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광주는 지난번에 이제 권은희 후보가 아, 나왔습니다만 투표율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아주 전국에서 제일 저조했고, 우리 후보도 그때 출마를 했는데 육 퍼센트 득표율을 올렸습니다.
그렇죠.
이런 걸 볼 때 광주는 아직도 어, 그렇게 민심이 많이 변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도당위원장으로서 정말로 절대로 자만하지 않고 이 소중한 기회를 잘 잡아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치 변화 일 번지로 우리 전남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 방금 말씀하신 덧붙이자면은 광주에서 지난 총선 때는 또 서구 을에서 이정현 의원이 나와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득표하기도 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그거는 뭐 상황이라든지 이런 여건도 달라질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정현 의원 당선되는 거와 관련해서 선거 전에 결과가 나오기 전에 혹시 좀 당선 가능성 어느 정도 보셨는지.
예, 예. 에, 당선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봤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후보를 전남에 세 곳을 내면서 여러 번, 뭐 순천, 에, 또 나주, 어, 장성, 담양 매일 돌았습니다. 돌아보면서 예, 바닥 민심을 보니까 많은 변화를 했다는 것을 감지했고, 아, 그런 걸 종합적으로 볼 때, 아, 이번에는 정말 들어가면은 또 그걸 찍는 게 아니라 우리 당을 확실히 지지할 수 있겠다, 이런 상당한 가능성을 가졌었습니다.
그 방금도 이제 의원님 강조하셨는데 새누리당 차원에서 지금 의혹도 많고 이정현 의원도 그렇고 주, 주 의원님도 계속 이제 해오셨던 거고 앞으로 이제 그 약속 지키기 후속 대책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어떤 대책들 갖고 계신가요?
예. 그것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후보가 순천에 대한 공약을 했지 않습니까? 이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 당과 정부에서도 각별한 관심을 갖고 지금 에, 순천에 지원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제 예결위원이기 때문에 에, 이정현 후보가 공약했던 사항들을 에, 국회에 들어가서 이정현 후보가 힘을 합쳐서 반드시 공약을 지키겠습니다. 또 그 공약을 지키기를 호남민들이 전부 바라고 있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과연 순천에서 이렇게 이번에 혁명적인 일이 일어났는데 저기에 따른 뒤따른 그 후속 대책이 바로 공약인데 저걸 잘 지킬 수 있겠는가 이걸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약이 제대로 지켜졌을 때 호남의 변화는 반드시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십구 대 국회 후반기 예결위로 배정이 된 이후에 이제 삼 년 연속 예결위에 계속 배정이 되셨어요.
예,
그 이정현 의원과 함께 그동안 호남 예산 지키기 역할을 했다라는 그런 평가들도 많거든요.
예, 예,
앞으로 이렇게 전남민들이 이렇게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클 텐데 계획, 뭐 활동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제가 예결위원회에서 이제 유일하게 그 삼 년 동안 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하면서 예, 호남 케이티엑스 문제라든가, 아, 무등산 국립공원 문제라든가 또 호남권 생물자원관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그 지역 현안을 챙겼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제 중요한 것이 남해안 철도 문제, 또 새천년대교를 조기 완공, 또 목포 송정간 에, 반드시 무안공항을 경유한, 음, 이천십칠 년까지 완공돼야 할 고속철도 문제, 에, 또 순천만의 에, 정원 박람회 이제 사후 대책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하기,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 국회에서는 예산 확보는 에, 총성 없는 전쟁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음, 이걸 실제로 발로 뛰면서 진정성을 가지고 하면 음, 가능하더라 이런 걸 느꼈고요. 또 실제로 저희들이 예년에는 안 했었습니다만은 우리 당만 지금 목포, 무안, 신안을 비롯한 지자체 전부 보좌관들을 보내가지고 예산을 실제로 꼭 필요한 예산이 뭐고 또 정부에 어떻게 절충을 해야 되는 걸 직접 설명을 하고, 제가 또 틈나는 대로 세종시에 가서 장관, 차관들을 만나서 설득을 하고 이해를 시키고 또 지역의 그 낙후성을 사정도 해가면서 해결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개 시군 공무원들이 저희 지역을, 저희 방을 자주 옵니다. 방을 자주 오는데 아주 사장, 사랑방처럼 개방을 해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드나들 수 있도록 하여, 하고, 또 이제 사실 자기 지역구 의원들 사무실보다도 저희 의원 사무실 자주 오는 것은 여당 의견으로 조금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에, 제, 저나 우리 보좌관들이 예산 문제나 전남 지역 현안 문제는 여야를 초월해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전부 머리를 맞대고 아, 같이 논의하자는 이런 에, 열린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에, 공무원들이 저희 방에서 많이 와서 같이 상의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반드시 금년에도 차질 없도록 아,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되길 바라겠고요. 또 국고보조율 차등 지원 강조하셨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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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동안에. 뭐 아무래도 광주 전남 지역이 열악하니까 특히나 관심사인데 어떤 상황입니까, 이게?
예, 예. 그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대한민국 사회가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양극화 문제인데, 이게 지금 지자체 간에도 양극화가 너무나 심합니다. 그, 저, 팔 개 광역도를 보면 경기도는 재정자립도가 육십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 전남은 지금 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열일곱 개 지자체에서는 평균 팔 퍼센트가 재정자립도입니다. 재정자립도 팔 퍼센트인데 인건비도 충당을 못한 지자체가 아, 저 이천십 년에 아홉 개에서 삼 년 사이에 더 늘어갖고 지금 열다섯 개 지자체는 인건비도 충당을 못한 그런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 수도권하고 국고 보조율을 똑같이 하면은 인건비도 충당 못한 데서 에, 정부 예산을 갖다 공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이, 빈익, 빈 부익부 현상이 오는데, 경상도나 수도권은 재정 자립도가 충분하기 때문에 국고를 얼마든지 갖다 하는데 주어도 여기는 못하는 실정입니다.
예, 의원님, 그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뭐 꼭 그 국고보조를 차등 지원도 이루어지길 바라고 앞으로 좀 더 좋은 역할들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까지입니까?
예, 예.
<laughs>
<laughs>